6학년 2학기 3단원 공간과 입체 공부하고 있습니다. 2번 다음 쌓기나무를 그려보자 했고요. 반가로 1번에서 앞, 옆, 위에서 본 모양, 그리고 위에서 본 모양 위에 쌓기나무 개수, 우리 그 쌓기나무 개수는 위에서 본 모양으로 이용해서 몇 층까지 되어 있는지, 그죠? 그거를 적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 모는 종이에 3칸, 가로 3칸, 세로 3칸짜리 요 위에 쓸 수 있는 만큼, 그릴 수 있는 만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앞에서 그리는 거는 눈이 이제 앞쪽에 와 있어야 되는데 눈이 앞에 올려오면은 몸도, 그죠? 예, 눈만 앞에 가 있고 몸이 딴 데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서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쳐다보는 거죠. 앞에서. 예, 왼손은 이쪽이고 오른손이 이쪽이에요. 맞죠? 예, 그러면 이 시선을 90도로 이 테이블 위에 있는 그 쌓기나무를 볼 때 이걸 그 면을 90도로 시선이 닿게끔 보면 어느 면이 보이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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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보이겠죠. 앞에서 볼 때. 그죠? 예, 그거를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니까 이 왼쪽이 이쪽이죠. 이 보는 사람 입장에서. 예, 오른쪽이 이쪽이죠. 그러니까 이 순서대로 계속 시선을 떨어뜨리면서 90도로 시선을 닿게 하면서 그리는 거죠. 그러면 여기를 먼저 그려야겠죠. 이쪽을. 예, 그래서 세 칸이 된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칸은 여기, 여기니까 여기 이만큼이 그려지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옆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옆으로 이동하는데 이제는 눈이 이쪽으로 와 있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사람이 얼굴이 이렇게 와 있는 거예요. 여기가 머리카락이고, 그죠? 그리고 시선이 여기 이 면에 닿겠죠. 네. 그 90도로 닿게 해서, 그럼 여기 이렇게 서 있으면 왼쪽이 어디예요? 이쪽이죠. 오른쪽은 이쪽이고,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방향대로 우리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이걸 읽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옆에서 볼 때는 시선이 어디에 닿을까요? 어느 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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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그죠? 그런데 왼쪽부터 그려야 되니까 여기 먼저. 예, 한 층밖에 없죠. 그리고 여기를 읽겠죠. 두 개. 그리고 여기, 여기 있겠죠. 세 개. 예, 90도 시선으로 그 한 면만 보이게 이렇게, 예, 그리면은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이런 식으로 나온다. 1층, 2층, 3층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위로 올라가서 이제 시선이 위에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쌓기나무에 옥상이 보이는 거죠. 옥상. 건물로 치면. 예. 그래서 이게 그 딱 90도로 시선이 떨어지게끔 하면, 자, 근데 시선이 어디서부터 왜냐하면 우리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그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에 서 있느냐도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러면, 아이고, 고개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그리면은 머리는 이렇게 여기 있겠죠. 그리고 시선이 이렇게, 시선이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죠? 예. 그러면 사람은 어디에 서 있어야 될까? 목이 이렇게 딱 90도로 꺾이겠죠? 그리고 사람은 앞에 서 있어야 돼요. 앞에. 그래서 여기가 앞이란 뜻이에요. 앞에. 왼손이 이쪽이고 오른손이 이쪽이죠. 그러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방향을, 예, 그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도면을 그려야 되니까, 자, 어디가 닿을까요? 시선이. 여기, 여기, 여기죠. 그죠? 그러면 이 위에서 이 앞에 서서 이 위에 그 시선을 떨어뜨리면 여기가 3층, 3개가 3층이 아니라 3개가 보이는 거죠. 면이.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거, 그거의 오른쪽에 있는 거, 여기랑 여기가 보이겠죠. 예. 여기가 보이는데 그 위에서부터 두 개가 보이는 거죠. 그죠? 여기는 비어 있잖아요. 지금 여기는. 예, 두 개를 그려도 위에서부터 두 개가 보이는 거죠. 이렇게. 예, 이해될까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려놓고, 예, 이렇게 그려놓고, 그 위에서 본 모양 위에 우리가 쌓기나무를 그 각 요 면에 몇 층짜리인지, 요 각 면에 몇 층짜리 이 옥상인지, 이것이 이 위에서 본 모양은 얘네들이 다 옥상이잖아요. 그런데 몇 층짜리의 옥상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맨 위에 있는 거는 여기죠. 보이는 게. 얘는 지금 몇 층이 있어요? 아래 3층이죠. 3층.
그죠? 얘가 지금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2층이죠. 그죠? 이거는 1층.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몇 층짜리 건물에 몇 층짜리 쌓기나무에 그 옥상인지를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디 있을까요? 얘는 이 3층짜리 옆에잖아요. 2죠. 2층. 그리고 얘는 1층. 단층이죠. 단층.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쌓기나무가 총 몇 개 사용되었는가 하면은 이걸 다 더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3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해서 그러면 얼마예요? 5, 8, 9, 9개네요. 9개. 9개가 사용되었다. 이렇게 네, 얘기하면 되겠네요. 9개 이렇게. 그래서 조금 반듯하게 쓴 거를 보여주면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위에서 본 모양 위에 요게 몇 층인지, 각 옥상이 몇 층짜리의 옥상인지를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다 더한다. 네. 이렇게 네, 이해되죠? 자, 이번에는 반가로 2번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층별로 보는 거예요. 층별로. 지금 앞에서 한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앞에서, 옆에서, 위에서 본 거고, 그 다음에 개수를 세는 데 있어서 위에서 보는 그 쌓기나무의 모양을 그 위에 각각의 면에 몇 층짜리인가를 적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러니까 이렇게 세로로 보는 거죠. 이게. 이건 3층짜리, 여기는 2층짜리, 여긴 1층짜리, 2층짜리, 1층짜리 이런 식으로 세로로 본 거라면, 세로로 잘라서 본 거라면 이제는 층별로 본다는 건 뭐냐면 가로로 자른 거죠. 이렇게. 예, 1층, 1층 자르고 2층 자르고 3층 이런 식으로 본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그 도면 위에다가는 어떤 걸 그려야 되는 걸까요? 앞에서 한 거하고 다른 점은 그 앞에서 본 거, 옆에서 본 거, 위에서 본 거 하고 그 위에 있는 모양을 세로로 잘라서 그게 몇 층짜리인지, 각 면이 몇 층짜리인지를 적어 넣은 거죠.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세로로 다 단층이에요. 그죠? 1층 따로, 2층 따로, 3층 따로. 우리 뭐 도면 같은 거 보면, 아파트 도면에서 보면 그게 가로로 자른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기는 이렇게는 안방이고, 여기는 또 방이 있고, 뭐 이쪽은 뭐 부엌이고, 뭐 이런 도면이 있죠. 예, 이런 것도 가로로 본 거죠. 가로로. 그죠? 예, 그런 것처럼 이거는 이제 도면이 있는데 뭘 적어 넣으라는 건가 했을 때 앞에서 보고 이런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가로로 이미 잘라놨기 때문에 단층이라는 건 알고 있죠. 우리가. 다 한 층짜리죠. 그런데 위에서 본 모양을 보면, 그러니까 그 위에서 본 모양을 보면은 이 각각의 층이 몇 개가 나오는지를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앞이라고 치고, 예, 여기가 앞이라고 치고, 여기 각각의 층마다 뭐를 적어 넣어야 되냐, 뭐를 그려 넣어야 되느냐, 위에서 본 모양을 그려 넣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예. 그러면 여기서 사람이 이게 고개를 이렇게 여기가 눈이 떨어지고 여기서 이렇게 서서, 예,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그림을 그려 나가요. 각각의 층을. 그러면 1층은 여기가 3개가 있죠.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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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죠? 그리고 그 옆에 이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요. 이렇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2층은요. 2층은 여기에 두 개가 있고 왼쪽부터 오른쪽이니까 여기에 하나가 있죠. 그죠? 3층은요. 여기 끝에 코너에 하나가 있죠. 예. 그래서 위에서 본 모양을 그대로 하면은, 예, 각 층이 몇 개가 쓰여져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여기 안에 숫자 넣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다 1이에요. 다 1. 예, 각 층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여기다가 뭐 1, 1, 1 이런 거 쓸 필요가 없다. 당연히 1이다. 예, 층별로니까. 그러면 그 쌓기나무 총 개수가 몇 개냐 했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이 빗금친 부분을 그냥 세면 되죠. 그죠? 1층은 몇 개? 5개. 2층은 3개. 3층은 1개. 그래서 9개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 앞에서도 9개였고 여기 층별로도 9개였죠. 우리 이거 지금 같은 모양을 보고 하는 거거든요. 같은 모양. 예, 그러면 두 개를 다 해보니까 9개가 맞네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가로로 하고 세로로 해서 쌓기나무가 몇 개 쓰였는지 정확하게, 예, 세기할 수 있다. 몇 개 사용했나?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에서는 뭐를 할 거냐면 위에서 본 모양을 이미 줬어요. 근데 다음과 같을 때 두 개 비교했을 때 여기 하나만 지금 다르죠. 여기가 비어 있고 아래 그림은 여기가 채워져 있죠. 그랬을 때 숨겨진 쌓기나무를 찾는 거예요. 숨겨진 쌓기나무. 예, 그리고 또한 사용된 쌓기나무의 총 개수는 몇 개일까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숨겨진 쌓기나무의 개수를 셀 수 있으면 우리가 사용된 것도 이제 다 찾을 수 있겠죠. 예. 자, 여기서는 그 숨겨진 쌓기나무의 의미가 뭐냐면, 그러니까 왜 우리 직육면체 같은 거 할 때 보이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안 보이지 않는 곳은 불투명하게 그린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쪽은 우리가 점선으로 이렇게 나타냈죠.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겨냥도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쌓기나무에는 겨냥도가 없어요. 다 불투명한 걸로만 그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겨냥도의 경우에는 보이지 않는 선을 그림으로써 굉장히 그 뒤에 뭐가 있는지, 그러니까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여기 쌓기나무에서는 불투명하게 다 그리기 때문에 뒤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 안 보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 제일 위에 있는 이 쌓기나무, 그것 때문에 저 뒤에 있는 것이 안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 보이는 그 쌓기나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거죠. 정말로 없어서 안 보이는 걸 수도 있고, 정말로 없을 수도 있고, 있는데 안 보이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로 없어서 없는 경우에는 바닥 이 위에서 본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데, 뒤에 여기 저쪽 편에, 이쪽 편에, 그죠? 뒤에 뭐가 숨어져 있으면 이 앞에 있는 것 때문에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그게 이 그림이라는 거예요. 두 가지 경우가 나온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우리가 가능한 이 두 가지 경우, 이 위에서 본 그림 위에다가 쌓기나무의 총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이 두 가지 경우를 가지고 개수를 한번 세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몇 개, 이런 경우에는 몇 개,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그 위에서 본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세로로 잘라서 보는 거니까 시선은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 있죠. 예, 그리고 사람이 머리카락이 이렇게 있고 90도로 떨어뜨려서 보는데 이렇게 서 있고 왼손이 이쪽이고 오른손이 이쪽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읽어 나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는 여기겠죠. 여기. 그죠? 예, 그래서 몇 층? 예, 여기는 3층. 그죠? 그리고 여기는요. 예, 2층이죠. 예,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으로 옮겨가서 여기는 1층이고 여기가 2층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1층이죠. 이런 경우가 나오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이쪽 편에는 3, 2, 1, 2, 1은 같은데 저 뒤에 숨어 있는 게 안 보이는 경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1이다. 예. 선생님 이거 혹시 2는 아닌가요? 2로 두 개가 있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자, 그러면 2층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끝에가 이렇게 좀 보이겠죠. 이렇게 여기서 좀 보이겠죠. 그 옥상이 이렇게 좀 보일 거예요. 자, 그 그림이 예, 이런 거죠. 숨겨진 쌓기나무가 두 개면은 여기가 이렇게 보여야 돼요. 2층이. 왜냐면 요거랑 요거랑 층수가 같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좀 보여야 된다고요. 예. 잘 그려지진 않는데 요걸 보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2층은 아니에요. 근데 1층이면 안 보이고 아니면 아예 없어서 없을 수도 있고 요 두 가지 경우라는 겁니다. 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경우는 뒤가 여기가 아무것도 없는, 이걸 뒤에서 본 거를 그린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이걸 여기 시선을 이제 뒤쪽으로 가서 한번 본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경우에는 여기 분홍색으로 표시해 놨죠. 예, 요게 안 보이는 겁니다. 요게 지금 요게 안 보이는 거예요. 요거, 요 부분, 요거 분홍색. 예. 여기가 뒤니까 이쪽이 앞이겠죠. 우리 앞에서 보면 안 보인다. 이게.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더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 없을 수도 있고 한 개 차이가 나겠죠. 예, 전체 사용 개수는 몇 개예요? 그래서 5, 6, 7, 8, 9, 9개. 여기는 만약에 안 보이는 데까지 있으면은 한 개가 더 추가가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쌓기나무를 보면서 그 보이지 않는 부분이 정말로 있는지 없는지 그거에 따라서 그 쌓기나무 사용된 개수가 뭐 최소 9개가 될 때도 있고 10개가 될 때도 있잖아요. 예, 이런 것처럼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런 위에서 본 모양, 앞에서 본 모양, 그 다음에 옆에서 본 모양을 보고 우리가 거기에 쌓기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에 따라서 그 쌓기나무의 개수가 최소일 때와 최대일 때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 범위가 생겨요. 정확하게 딱 몇 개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같이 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이어갈게요.